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다 했으니 이제 치워볼까? 아, 피곤해. 아씨, 머리카락, 씨. 밑에 뭐 깔고 할걸. 아, 몰라, 몰라. 대충 하자. 대충. 내 몸에만 안 묻으면 되지. <laughs> 개웃겨. 그래도 다 치운다는 거. 말로만 이러고. 결국엔 다 치운다는 거야. 짜자자자자자자자. 짜자자자자. 쓰레기통을 가까이에 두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킬커버를 넣어볼까? 킬커버 넣고 그 다음에 뭘 넣을 거냐면, 아, 넣을 거 없다. 됐어, 됐어. 나중에 나갈 때 지갑 같은 거 챙기면 되니까. 근데 지갑이 왜 안 보이지? 저 뒤에 있겠지? 슝! 아, 이게 먹을 거 있어도 안 먹는구나. 야, 이거 안 먹냐? 야, 나와서 먹어. 응, 일어나. 밥 먹어, 이 새끼야. 배 안 고파? 아주 그냥 혼나요, 혼나요. 밥 안 먹으면 어떻게 된다? 엄마한테 혼난다. 혼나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찾아가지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네. <laughs> 리미티드 에디션. 저는 이게 정가가 지금 미국에서 78만 원에 팔리고 있고 리미티드 에디션이라서 이게 한정판이잖아. 그래서 수량이 별로 없는데 저는 아주 운이 좋게도 아주 새 박스, 그러니까 한 번도 뜯지 않은 새 상품을 당근마켓에서 30만 원에 샀어요. 30만 원에. 여러분, 이게 30만 원이에요. 반값 정도에 산 거지. 그러면 얘가 밥을 안 먹으니까 얘가 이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얘네를 좀 줘야겠어. 아이고, 또 사와야겠네. 얘가 또 큰 건 안 먹으니까 잘라줘야 돼. 이렇게 잘라주면 아주 코 박고 먹죠. 아이고, 그래, 아침은 든든하게 먹어야지. 그죠? 여러분도 아침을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팔 아파. 좀 이따 다시 자르. 어후, 하나 자르면 너무 아파. 여기가 너무 아파. 여기가. 손가락이 아주 아픕니다요. 아씨, 짜증나. 너무 눅눅해졌어. 이틀 됐거든요.
맛있긴 한데. 너무 좋아. 아, 설거지 해야 되는데 귀찮아. 와. 엄마 베개거든? 이거 내가 샀거든? 쿠팡으로? 아, 누워서 먹어야지. 여러분, 살찌고 싶으세요? 저처럼 누워서 드세요. <laughs> 신났어. 밥 먹으니까. 빵이 내 얼굴보다 커. 아니구나. 반만 하다, 반. 반 정도만 하네. 아, 졸려. 오늘 뭐하지? 약속이 없거든요. 맛있다. 맛있어. 오늘 쇼핑을 할까? 좋은 생각이군. 영화를 보고 싶은데 요즘에 볼 게 없어. 인터넷 재미없대요. 안 보려고요. 졸려서 죽을 뻔했대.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마블인데, 그죠?